병원마다 고밀도 이식이라고 하는데 그럼 얼마나 심어져야 고밀도라고 할까요? 어, 과거에는 일 곱하기 일 제곱센티미터당 삼십오에서 사십 모낭 단위가 심어지면 고밀도라고 했고, 어, 머리카락 개수로 환산을 하면 대략 칠십에서 백이십 개 정도입니다. 한국인의 경우에 어, 일 곱하기 일 제곱센티미터당 평균 한 백삼십에서 백육십 개 정도의 모발이 있으니까 백 개 이상만 심어지면 꽤 괜찮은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일 곱하기 일 제곱센티미터당 오십 모낭 단위 이상을 이식하는 병원들도 굉장히 많아졌는데, 이 이상 더 고밀도로 심으면 오히려 결과가 안 좋다고 하기도 하지만, 제가 생각할 때 이러한 기술적인 한계는 이미 극복이 되었고, 어, 저도 이제 얇은 모발이라든지 조금 더 고밀도를 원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일 곱하기 일 단위 제곱센티미터당 육십 모낭 단위 이상을 이식을 하고 있고, 그 생착률 또한 매우 잘 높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